하나, 둘, 셋. 오, 크레셴도. 오, 저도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야, 다 꺼치고 있어.
음, 맛있더라고.
근데 보통 바베큐 할 땐 조금 두꺼운 게 더 낫지 않?
Grazie. Questo giusto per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하고 댓글 부탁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교회에 나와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내일이 제 생일이라서 내일이 주말이라 주말에 겹쳐가지고 제가 이제 저희 집에서 다과를 준비하려고 오늘 이제 고기를 구우러 미리 좀 구워 놓으려고 교회에 왔습니다. 오늘 이제 저희 교인들 넉넉하게 드실 수 있도록 삼겹살 같은 거 막 오십 인분, 육십 인분 가까이 준비하고 목살, 스테이크 이런 거 막 준비해서 내일 이제 교회가 딱 끝나면은, 예배가 끝나면은 바로 먹으려고 이제 세팅을 할 건데, 비가 조금씩, 에, 로마가 완전 지금 우기라서 비가 좀 계속 많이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 좀 빨리 부지런히 지금 불도 붙이고 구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고기를 구우려고 이 군밤장수 컨셉, 불똥 튀고 해도 문제없는 베이지색 잠바랑 나이스 모자, 평소랑 똑같죠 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내 생일인데 내가 또 묻혀버렸네 실수로. 불쏘시개가 하나 있으면 좋은데.
어, 조, 종이, 종이.
있나?
우선 이걸로 해보.
아, 휴지 있어?
응.
그 집게, 집게 안에 있지 않을까, 저기 안에? 슬슬 바비큐 냄새 나지? <laughs> 여러분 망한 거 아닙니다. 절대 망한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지금.
아, 그, 그 폭탄 같은 거?
응.
기름 그 뭉쳐놓은 거?
그렇지.
그거, 그게 좀 많이 필요해, 도시 박스. 오, 빠르시네 아빠.
거의 기계 수준이지.
누가 더 빨리 하나 해볼까요 이거? 하나, 둘, 셋. 오, 크레셴도. 오, 오, 빠른데? 치고 오는데? 오, 난리 났어. 오, 저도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야, 다 꺼치고 있어.
어때?
좋아. 아주, 아주 좋아.
괜찮지? 오, 동생.
에이.
형을 위해서, 아니 고기를 굽기 위해서 지금 너무 착한 척 하는 거 아니지? <laughs> 여기선 어머니들이 또 귀한 음식을. 오, 누나, 이거는 목살?
이 목살이 사모님 대박 맛있더라고, 얇아서.
언제 먹었어 너?
네. 엊그제 먹었잖아, 엊그제.
먹어봤어요.
저 삼겹살도 그렇고.
삼겹살은 다 됐으니까 그거 다 되면 가져가라.
아직 좀 더 있어야 돼, 불.
야, 이거 버려줘야지, 양손.
아, 네, 네.
하던 대로 하자.
네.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서 다 친구가. 아, 오랜만에 불냄새 좋다.
아니, 저쪽으로 들어가, 네가.
어, 안녕하세요.
어, 세. 자, 어.
네?
은근히 크네, 이 화로가. 거의 뭐 베이컨 수준이네. 맛있더라고.
근데 보통 바베큐 할 땐 조금 두꺼운 게 더 낫지 않나?
그렇지. 근데 야, 이거 불 봐라. 불이 색깔이 다르게 나온다.
아니, 무슨 소식이요?
봐, 형. 썸네일? 맛있겠다.
너랑 나랑 말아먹고 너무 맛있다. 새우씨가 안 나와서. 맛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맛있고.
Molto vicino, sì, sì. Però di Milano c'è il risotto e la cotoletta che tra l'altro non è neanche nostra, è austriaca.
오. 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 레만 클래식 때 입었던 옷, 첫 영상 때 입었던 옷입니다. 오늘 오늘은 제 스물세 번째 생일인데요. 오늘이 일요일이라서 지금 교회에 왔어요. 지금 예배 끝나고 이제 점심 식사를 저희가 저희 가족의 가족분들이 준비를 해주셔서 어제부터 바베큐 열심히 굽고 지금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비가 계속 와요. 요즘 로마가 우기다 보니까 비가 계속 와가지고 그래도 많이 친구들이 와서 다행입니다. 친구들보다는 이제 아시는 분들이 많이 와주셔가지고 감사하고 다행이네요. 부엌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이게 뭐예요, 어머니?
겉절이에요. 오늘 엄마가 야심차게 하는 작품 중 하나예요.
와, 대박이다.
생일 목사님이요?
이거 저희가 어제 열심히 구웠어요.
아, 그랬어요?
무슨 잔치집 같네요, 사모님. 잔치집.
이게
김치, 김치. 브라보.
평화에 앉아있는 곳에다가.
고마워. 오, Michela! Ah, per il mio compleanno. Grazie, Michela. Grazie. Questo è giusto per... <laughs>
야, 이상 어디 갔어?
Quanti anni hai fatto tu?
Adesso
venticinque. Non avevamo candela numero cinque, abbiamo fatto due, tre più due. Io invece ventitré anni, due, due, uno. Perché non c'era numero.
Ah, anche il tuo compleanno, no?
Sì.
Allora tanti auguri.
Grazie, ciao.
Ciao.
Ciao. Io ventitré anni.
Io venticinque.
venticinque. Io ventuno. <laughs> Ciao Michela, grazie per esserci venuto al mio compleanno.
접시가 없어서.
Saluta, saluta. Ciao.
아빠 이거 먹을래?
Oh Ale, grazie per esserci venuto al mio compleanno. Prova a assaggiare 미역국 fatta mia madre. Così. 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오.
Che là, prendi 미역국. Prendi questo, no? Come non ti piace? È come non prendere una torta al compleanno.
Tu volevi che io porto, vero?
Com'è?
유민, questo si chiama 미역국. 미역국. Si mangia quando un compleanno. 형 설명 좀 해주세요. 하, 생일에 먹는 거.
就当人过生日的时候，韩国人会吃这个。
오, 好好好. Com'è buono? Gianna, prova a mangiare 미역국. 미역국. 오. Brava pronuncia.
아니요.
아니요. 오, 아니요. No, buono, 맛있어. Coreano, 맛있어. 맛있어. Brava. 자, 나다.
내려줘야지, 서진아. 카메라 내려줘. 애기 찍어야지.
안녕 해봐, 안녕. 여기다가. 안녕. 누구야 얘? 나다, 나다. 우.